여러분, 안녕! 오늘은 제가 포켓몬 야생을 가져와 봤습니다. 저번에 저희가 여기에 있는 큐레무, 제크로무, 레시라무, 그리고 후파, 또 뭐 줬지? 볼케니온.
볼케니온.
맞아, 이렇게 5마리의 포켓몬을 구해줬죠? 구해줬다 해야 되나? 오해를 풀어줬죠?
구해줬다 해야 되나?
훈아, 너가 저번에 없어서 우리가 이렇게 좋은 포켓몬을 얻었다고.
응? 난 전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몰라.
메시봉이랑 지옥마을 촌장님이 배신자였어.
뭐야, 흑막이 거기 있었어?
훈아, 여기 한 마리만 골라봐.
뭐가?
자, 골라봐.
어, 이거 둘 중에 하나 주는 거임?
골라봐.
오! 진짜? 아, 이걸 어떻게 해야 되냐. 그러면 나 레시람으로 할게. 여기 화이트 다크라이도 있으니까.
레시라무, 오케이. 레시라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 귀여워, 귀여워. 오케이, 레시라무 줬고요. 저는 상점에 가서 유전자 3개 사야지. 오?
비싸지 않을까?
실버 2개? 어?
에?
응?
실버 2개. 그러면 저는 큐레무랑 레시라무 합체! 와, 미쳤다.
방금 좀 뒤에서 봤는데 한 번만 더 해줘.
한 번 더?
어, 해봐. 오.
오, 야, 블랙 큐레무 가지고 다니겠습니다.
간지가 철철 넘치는구만?
그럼 일단 농사를 먼저 해주도록 할게요. 수박! 부셔! 훈아,
어?
레시라무 좋아?
좋아.
좋아?
내 최애 전설 중 한 마리거든.
좋아?
요아 구독!
그래, 그거야.
이거 맞아?
<laughs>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세요.
아, 뭔가 했어. 내가 눈치가 없었구나.
자, 일단 수박을 다 캤고요. 이 수박을 팔아주도록 할게요. 근데 진짜 유전자 세기가 얼마 안 해가지고 너무 쉽게 산 것 같아.
뭐 좋은 거지.
그치, 그치? 수박을 다 팔아주면 골드 3개, 큐레무 기술 좀 맞춰줄게요. 원시의 힘, 용의 숨결, 프리즈볼드, 부르짖기. 오, 야, 기술 나쁘지 않은데? 냉동빔 정도 배워주면 짱이겠는데? 나 큐레무 기술 끝. 야, 이거 냉동빔 있으면 프리저 필요 없는데? 블리야, 프리저 가질래?
네.
가라르 프리저.
그래요?
가라르 프리저 잘, 뭐야, 왜 이렇게 좋은 거 줘?
아, 저한테도 필요 없는 거라, 이제.
페르코체? 오.
여기 빈자리는 나무킹으로 채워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아, 상점 또 가야 돼. 이상한 사탕 사야 되잖아. 이상한 사탕 16개만 살게요. 뭐야? 내 인벤에 50개가 추가가 됐는데?
도망가.
누가 저한테 소매넣기 했는데요? 6마리 다 95가 되었습니다. 그럼 이제 오늘 촌장님이 저한테 엄청난 소식을 하나 전달한다 했거든요? 촌장님과 대화를 해보도록 할게요. 촌장님!
촌장님.
마을 촌장님, 자네! 내가 엄청난 소문을 들었다네. 무엇이죠? 그 소문이 사실인지는 모르겠지만 바다 어딘가에 바다의 신전이 존재한다는 소문이야. 그 소문이 사실인지 알아봐 줄 수 있겠나? 당연하죠. 바다의 신전? 바다의 신전은 원래 마인크래프트에 있지 않아? 그게 아닌가?
그거 얘기하는 거야?
모르겠다. 근데 바다 신전을 알아보려면 당연히 바다에 있겠지, 훈아? 일단은 바다로 넘어가 주도록 할게요. 바다로 넘어왔고요. 야, 우리 배 타야 되는데. 나무 있는 사람?
여기 배?
그 누구도 나무를 들고 다니지 않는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있어, 있어. 오, 뭐야, 몇 개 만드는 거야? 근데 바다 신전? 어디 있을까, 얘들아?
방향 하나 정해서 가자. 남자는 직진이랬어.
그래, 직진, 가자.
그냥 가던 대로 가.
일로 가자, 일로. 지금 배 타고 직진만 5분 했는데, 훈아, 이거 직진 맞아?
응.
남자는 직진이 아니었던가?
직진 좀만 더 해볼래?
야이. 오!
우와, 뭐야!
뭐야?
어? 야, 얘들아.
여기 어디예요?
야,
여기 어디야?
어디?
여기 소용돌이 섬이잖아.
에? 이게 뭐예요?
아, 그때 너희 안 왔구나. 그때 훈이랑 라테랑 왔거든?
네.
뭔가 달라진 것 같은데?
그러게. 아, 야, 이게 색깔이 달라졌다. 검정색으로. 여기 루기아 소용돌이 섬이야. 근데 루기아 지금 하늘섬에 있잖아.
그치?
뭐야?
그 뭐야, 수호신 아니야?
들어가 보자. 내려가 보자. 야! 루기아!
응?
어?
에?
야, 블랙 루기아인데? 야, 나 횃불 좀 줘봐, 아무나. 야, 블랙 루기아 뭐야, 얘네. 야! 검은 세력.
그래, 항상 보던 애들이 있네.
야, 근데 쟤 걔 아니야? 저 뒤에 있는 애? 여행 중인 트레이너. 우리 흑이어 위치 알려주네. 여행 중인 트레이너. 흑이어라고 나도 처음 들어보는 신전이었어. 사막 서쪽 방향에 위치해 있으니 그 신전을 한번 조사해봐.
어?
야, 85. 자신 있다 나와.
자신 있는 사람.
너 나온 거야?
아, 나구나?
어?
자신 있어? 가자. 리자몽. 음번. 효과갱장. 서로 아파, 서로 아파.
오케이, 나이스. 은번 컷. 근데 85네? 엄청 세네. 메가프테라? 리자몽 쓰러졌어. 괜찮아. 후파? 오, 프테라 쓰러뜨리고.
어?
피존투. 악시킹? 터로 안 아픈데? 근데 피존투가 먼저 쓰러질 것 같아요. 피존투 컷. 아머까오. 원콤. 오케이. 두 번째 90. 훈아, 가자.
아, 항상 세컨는 내가 맞는구나.
그치?
야, 첫 출격이다, 데뷔전!
오, 레시라무.
근데 데뷔전인데 상대가 안 좋네? 야, 미안. 데뷔전 나중에 하자.
<laughs> 다크라이. 잠재워버리고 나이트메어 괴로워하고 있습니다.
잘 자라, 우리 아가.
원콤. 대짱이 메가진화.
오! 어.
다크라이 쓰러지고요.
아, 근데 나 물이랑 상성이 너무 안 좋은데?
개굴닌자 괜찮아, 할 수 있어. 믿는다. 대검기.
하지만 나에겐 조커 카드 얘가 있지.
원콤. 갈가부기.
다 죽여!
원콤? 인텔리레온.
너의 힘을 보여줘!
원콤! 라프라스. 아, 또 원콤이 아니구만. 오케이, 라프라스까지 컷. 야, 너무 쉬운데?
압도적이구만.
근데 쟤 뭐야? 얘가 왜 여기 있어? 여행 중인 트레이너. 오, 뭐야?
오, 뭐야?
야, 나만 본 거 아니지?
모습 바뀌었어? 어, 나 당황했어.
에? 뭐야? 야, 다가가기 무서운데? 하울! 하울?
어? 응? 어?
들켰네, 내 정체. 지금 당장 널 쓰러뜨리고 싶지만 의문의 사람님께서 원치 않으시니 다음을 기약하자고. 뭐야? 사라졌어.
이러고 간겨? 응?
그러면 방금 그 모습이 진짜 하울의 원래 모습인 거야?
와, 이걸 여기서 만나네.
그니까. 그럼 하울의 진짜 모습을 알아낸 거네, 일단은.
나쁘진 않아, 수학이.
그리고 블랙 루기아.
오, 눈매가 매서운데.
야, 편하게 만들어줄게. 가자, 큐레브! 브리즈볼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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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원코? 괜찮아. 멜메탈은 좀 많이 버틸 것 같아. 번개펀치.
어?
오, 야, 센데? 오?
어?
에이스번. 오케이. 이벨타르 가자. 아기파동.
어?
오케이.
오!
이거지.
큰일 날 뻔했네.
블랙루기아까지 커. 고드름 플레이트. 일단은 나가자.
야, 근데 이건 안 챙겨?
왜, 뭐 있어?
상자 있는데?
루기아 밑에 뭐 있는데?
지도? 수중호흡?
일부러 안 가져가나 했어.
아, 야, 몰랐어. 지도, 이거 무슨 지도야?
뭐야? 그냥 백지인데?
백지라고?
아, 이거 바다네! 훈아.
어?
바다 신전. 요 바다 안에 신전이 있는 거 아니야?
그거를 암시하는 거야?
그렇지 않을까? 수중호흡 물약까지 엄청 많이 줬어. 너 이거 챙겨.
수중호 포션.
내가 3개 챙길게.
우리 이제 입수해야 되는 거야?
우리 이제 물 들어가야 되는 거야 본데? 그럼 일단은 집으로 넘어가 줄게요. 저희가 지금 블랙루기아를 쓰러뜨렸고요. 블랙루기아를 쓰러뜨리면서 이상한 지도를 얻었어요. 아, 여기 밝은 데서 보니까 더 잘 보인다. 파란색인데 이 안에 바다 신전이 있는 것 같아. 그러면 이 바다 신전은 내일 아침 찾으러 가볼까?
내일 아침?
우리 찾는 거 전문이잖아.
그치. 우리가 발견 못한 게 뭐 있어?
그치, 그치.
아, 하나 있다.
뭐?
꼬영.
그럼 오늘 녹화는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요. 다음 영상은 더욱더 재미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그럼 여러분, 안녕!